우리 다 함께 7월의 말씀 신명기서 28장 1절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하나님의 놀라운 교회를 생각하며 힘차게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리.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록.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1장 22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의 교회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설명하면서 한 예로, 가장 대표적인 예로 든 실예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시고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무덤에 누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죽음의 권세로부터 예수님을 부활시켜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함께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에서 만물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권세와 그 충만하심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도록 길을 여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기적입니다. 인간의 이성과 지성과 경험과 상식으로는 성경에 나오는 진리를 깨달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힘든 상황, 어려운 조건에 도달하게 되면 인간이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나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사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습니다. 팬데믹이 오고 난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투하여 모임이 중단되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이 어려워지고 그러면서 약 2년 동안 모이지 못한 채 함께 예배하지 못한 채 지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팬데믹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팬데믹이 엔데믹이 됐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회를 떠난 뒤에 돌아오지 않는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이유는 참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런 선택과 결정을 하고 그렇게 이른바 가나안 성도가 돼서 교회 나가지 안 나가, 교회 안 나가 성도가 돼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머리와 몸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표현한 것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 특별히 22절로 23절은 몸과 머리의 관계로 설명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시겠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 머리와 몸의 관계와 같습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이제 건물의 비유도 나오고 신부의 비유도 나오고 제국의 비유도 나옵니다. 또 이곳저곳에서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요한복음은 특별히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과 포도나무와 포도나무 가지를 통해 교회와 성도와 예수님과의 관계, 그리스도의 관계를 설명합니다. 모든 비유의 공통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머리고 중심이시고 거기로부터 모든 힘과 능력이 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머리시다라고 하는 이 교회의 머리시다, 만물의 머리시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 신앙 고백이 잘못되거나 흔들리거나 왜곡되기 시작하면 교회에서 머리 노릇을 사람이 하려고 듭니다. 어떤 교회를 가면 교회를 개척하고 창립한 목사님이나 창립 멤버가 머리 노릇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인 자기가 교회 주인이 돼서 좌지우지하려고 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못 견디고 분쟁을 일으키고 튀어나가고 뭐 이러는 것들을 우리가 참 가슴 아프지만 경험하고 목도하지 않습니까? 그거 왜 그러는 겁니까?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 모든 갈등과 분쟁의 핵심은 뭐냐면 내 맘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내 뜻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내 생각이 가장 옳고 내 말이 가장 권위 있고 내 주장이 제일 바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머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됐든 장로가 됐든 집사, 권사 뭐가 됐든 어떤 성도든지 간에 우리는 몸의 한 지체이니까 머리가 시킨 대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 머리 없는 몸이 있을 수 있습니까? 몸 없는 머리가 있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죽은 겁니다. 살아있는 것은 머리와 몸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근데 머리를 다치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머리는 멀쩡한데 몸이 말을 안 듣는 분, 어떤 분은 몸은 멀쩡한데 머리가 제대로 잘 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뇌성마비라고도 하고 정박아라도 하고 뭐 부르는 호칭이 여러 가지가 있고 종류가 다양하지만 결국은 온전치 않기 때문에 생기는 어려움 아닙니까? 그것을 겪는, 그런 장애를 겪는 분들이나 그 가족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러니까 몸과 머리가 함께 어우러져서 조화를 이루고 질서가 있고 머리가 시키는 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지식으로 말하면 이제 신경, 혈관 이런 걸 통해서 중추신경 이런 것들이 다 머리로부터 나오는 거니까 시작되니까 그러니까 그것에 의해서 근육이 움직이고 몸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몸이 얼마나 하나로 연결된 유기체인지 고린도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강조하고 설명하지만 손가락 하나가 아프면 온몸이 아픕니다.
발가락 아파도 온몸이 아프고요. 마음이 아파도 몸이 아프고요. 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의 중심, 핵심, 힘의 근원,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머리 되신 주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하고 좋은 교회, 아름다운 교회, 행복하고 능력 있고 평안한 교회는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고 머리 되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복종하는 교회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탁월한 지도자가 있어서 그 탁월한 지도자가 나라를 잘 이끌어갈 때 국민들이 힘을 모으고 뜻을 합하면 그 나라는 발전합니다. 아시아의 4대 용이라고 불렸던 나라 중에 싱가포르라는 나라는 도시국가 아니었습니까? 리콴유라고 하는 거의 종신수상격인 사람이 지도자가 돼서 그 싱가포르를, 말레이 반도 끝에 있는 작은 도시국가를 세계에 으뜸가는 도시국가로 정말 홍콩, 타이완, 싱가포르, 사우스 코리아 이렇게 네 나라가 그 당시 아시아의 네 마리 용 소리를 듣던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그곳에 탁월한 지도자가 있고 협력하는 국민들이 있고 뜻을 모아서 무언가를 해보자고 하는 열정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은 다 제쳐놓고 그 나라들이 떠오르는 스타 같은 국가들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산림 녹화를 하는데 고 박정희 대통령이나 고 현신규 박사나 또 임종혁 같은 분들, 이런 동농가들, 독림가들, 이런 분들의 헌신과 수고가 없었다면 또 그것에 발맞추어 함께 나무를 심고 조림을 하고 육림을 하고 하는 일에 참여한 그런 세대와 그런 국민들의 헌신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 대한민국의 저 산은 푸르고 푸른 산이 아니라 헐벗고 황무지한 산이 되고 말 것입니다. 제가 98년도에 처음 북한에 가서 봤던 홍수가 나서 그 당시에 고난의 행군을 하던 시절이었는데 나무가 땔감이 없으니까 나무를 다 잘라다가 땔감을 쓰고 결국 산에 나무가 없으니까 비가 많이 오므로 해서 진흙이 쓸려 내려오고 진흙이 쓸려 내려와서 심지어 학교를 떠밀어 버리고 무너뜨리고 논이었던 것이 완전 뻘이 되고 하는 것을 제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남과 북이 어쩜 이렇게 다른지. 원래 북한이 더 산림도 울창하고 산업도 발전하고 국가기관시설도 많았던 곳입니다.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 다 황무지가 되고 쑥대밭이 되었는데 한쪽은 힘을 모아서 뜻을 모아서 하니까 저렇게 푸르고 푸른 녹화 사업에 성공한 유일한 나라가 되었는가 하면 다른 한쪽은 황폐해서 비만 왔다 그러면 막 쓸려 내려가는 산사태가 나는 그런 형편없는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도 제가 느낀 겁니다. 아, 이게 지도자와 국민들의 혼연일체 합일이 되고 합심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구나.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강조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성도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부르심의 소망, 그리고 성도에게 주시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속에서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려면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크심이 어떠한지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의 크심의 한 좋은 예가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부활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이 보좌 우편이라는 말이 가지는 상징적 의미가 뭡니까? 그것이 온 세상을 다스리고 온 나라를 다스리고 온 인류를 다스리는 능력의 자리 아닙니까? 그곳에 앉아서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22절, 23절에 보면 더 기가 막히고 좋은 건 뭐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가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바르게 하고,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머리 되신 주님, 주춧돌 되신 주님, 머릿돌 되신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을 제대로 잘 감당하면 하나님의 충만하심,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그 충만하심을 우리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양극의 극단적인 잘못된 가르침이 뭐냐? 머리가 알아서 다 하니까 몸은 가만히 있어도 된다라고 하는 게 하나의 극단적인 가르침이라면, 아니, 몸이 알아서 다 해야지, 뭐 머리 신경 쓰게 할 거 있나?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돼. 라고 하는 또 다른 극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머리의 지시를 따라 움직이는 것이 교회고 성도입니다. 그러나 머리가 시켰을 때 몸이 말을 안 듣거나 머리가 시켰는데 그것을 해낼 수 있는 몸의 능력이 없으면 그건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고 권합니까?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영적 근육을 키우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관리하는 데 있어서 식이요법만큼이나 중요한 게 운동요법 아닙니까? 그래서 근력을 키우라 그럽니다. 연세가 드실수록 더 근력을 키워야 한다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도 하지만 근력 운동도 하고, 그래서 이게 몸의 밸런스가 맞아야 낙상사고도 면할 수 있고, 다리 근육이 있어야, 그래야 안 넘어지는 거죠. 걸려 넘어지더라도 근육이 있으면 탁 받쳐주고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밸런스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근육의 힘이 전혀 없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넘어지면 뼈 부러지고 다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시고 만물의 머리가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몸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것을 깨닫고 믿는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는 서로서로 각 몸과 지체가 마디가 연결되어서 머리 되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향해 함께 힘을 기울이고 함께 노력하고 함께 지어져가고 함께 파트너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이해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것은 몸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사탄이 이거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의 장점과 좋은 점보다는 약점과 단점을 보고 비판하고 지적하고 비난하게 만들지 칭찬하고 격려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건 가정에서건 사회에서건 저는 저와 여러분이 입만 열면 칭찬하고 축복하고 격려하는 분들 되길 바랍니다. 사람을 보건 사건을 보건 무엇을 보건 좋은 거 먼저 보고 가능성 보고 잠재력 보고 그리고 축복하고 격려하는 그런 존재가 될 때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의 역할을 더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잘못한 거 지적도 해야 되고 반성도 해야 되고 회개도 해야 되고 개선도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그거 스스로 알아서 하면 되는 것이지 삼자가 그걸 일부러 지적해가며 공격해가며 비난해가며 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온몸이 각 부분이 동일한 생명 안에서 동일한 머리 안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서로 힘을 북돋아 주는 것입니다. 교회가 아름답고 화평한 교회가 되고 가정이 아름답고 화평한 가정이 되고 나라가 아름답고 화평한 나라가 되는 길은 만물의 머리이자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질서를 따라 순종하며 복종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서 열매 맺을 수 있습니까? 포도나무 가지에 열매를 맺으려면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믿음으로 넉넉히 세상을 이기고 어떤 고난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도리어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고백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우리는 머리 되신 주님께 붙어있는 몸이어야 합니다. 머리 되신 주님 앞에 우리는 연결되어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시작합니다. 시편 기자의 말을 빌면 시편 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시편 8편 제가 대표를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여러분, 몸인 교회, 교회인 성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시편 기자는 8편에서 이렇게 다윗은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 만물의 머리이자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 몸으로 연결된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경험되고 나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로서의 역할, 성도로서의 사명을 제대로 잘 감당하려면 우리는 머리 되신 주님 앞에 온전히 복종하고, 머리 되신 주님 앞에 연결되고, 머리 되신 주님으로부터 생명과 힘을 얻고, 내 몸이, 내 근육인 내가 손가락, 발가락, 내장, 육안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내가 더 건강을 유지하고 힘있게 머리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 우리는 거룩과 순결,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해야 합니다. 기도란 그래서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내 영적인 힘을 기르는 것이고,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의 말씀 앞에 사는 것은, 말씀과 더불어 사는 것은 내 영혼의 양식을 든든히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영적으로 능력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고, 내가 봉사하며 섬기는 것은 바로 그것이 건강하게 사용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머리의 뜻을 따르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가 교회답게, 성도가 성도답게 되기 위하여 우리가 먼저 분명히 알고 고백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만물의 머리시고 우리 교회의 머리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충만하심의 충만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뭐 할 때요? 순종할 때, 주님과 함께 협력할 때, 주님의 파트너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할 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그 능력을 믿고 나아갈 때, 그때 예수님이 주셨던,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셨던 그 충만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예수님이 누리셨던 그 충만하심의 충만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머리 되신 주님 앞에 몸인 교회가, 몸인 성도가 온전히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주님의 충만하심에 동참하는 은혜가 저희들의 삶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